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펀딩 프리뷰로 찾아왔는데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이 게임, 크툴루 Call of Madness입니다. 네, 이 게임은 시몬 말린스키와 발토미의 지에론카 작가님의 게임으로 나와 있는데요. 사실 이 두 분을 잘 몰라서 좀 찾아봤는데 시몬 말린스키 작가님은 파라노말 디텍티브에도 작가로 이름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1월 12일부터 킥스타터에서 펀딩을 시작하는 게임이고요. 저는 Czacha Games로부터 샘플을 제공받아서 몇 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함께 살펴볼까요? 크툴루 Call of Madness는 1인에서 4인이 즐길 수 있는 디펜스 게임입니다. 이렇게 각자 개인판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각자 정해진 cultist 타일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요. 이렇게 다 혼자만 볼 수 있게 다른 사람에게는 비밀로 해두고요. 그리고 각자 처음에 받은 세팅 카드대로 조사자들을 세팅합니다. 이 게임은 특이하게 내가 조사자가 되어서 사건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cultist가 되어서 의식을 해야 되는데 조사자들이 방해를 하러 오는 그런 형식이에요. 그래서 조사자들이 여기에서 나타나서 한 칸씩 한 칸씩 매 라운드마다 내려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내 베이스 캠프까지 내려오면은 조사자의 힘만큼 나의 cultist들이 죽어나가고요. 누군가 한 명의 cultist들이 다 죽으면 그 라운드까지만 하고 게임을 마치고 점수 계산을 해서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자, 중앙에 보면 이렇게 4개의 파워카드와 그 파워카드에 해당하는 신카드들이 있는데요. 원래는 5가지의 신 중에 4개의 신만 골라서 진행을 하는 거고요. 파워카드는 여기에다가 피규어를 올려서 내가 이 능력을 사용할 수 있다 라는 것을 드러내주는 카드고요. 이 신카드들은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카드들입니다. 그리고 처음에 골 카드들을 받게 되는데 3장을 받고 그 중에서 2장만 선택하고 1장은 버리게 돼요. 원래 이 목표 카드들은 2인 플레이에서는 쓰지 말라고 하는데 써봤는데 그렇게 나쁘진 않아서 일단 세팅을 해놨습니다. 여기 있는 목표 카드들은 이 목표를 달성하는 즉시 가져가는 거고요. 그리고 각자 자기 고유의 캐릭터 카드를 4장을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요. 꼴찌 플레이어부터 시작 플레이어까지 역순으로 신카드를 한 장씩 구입을 합니다. 이 구입을 할 때는 비용이 필요한데요. 이 비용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 cultist들을 내야 돼요. cultist 토큰을 이렇게 나는 3 cultist 토큰을 내고 이렇게 한 장을 니알라토텝을 가져오겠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가져와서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내 카드들과 잘 섞은 다음에 더미로 만듭니다. 그리고 3장을 뽑아서 손에 듭니다. 네, 요게 이제 핸드가 될 거고요. 그리고 각자 광기 토큰을 하나씩 가지고 시작을 해요. 자, 게임은 라운드 단위로 진행되고요. 각 라운드는 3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처음에는 준비 단계인데 첫 라운드에는 준비 단계를 생략하기 때문에 일단은 생략하고 두 번째 단계인 headquarter defense 단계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각자 한 번씩 액션을 하고 턴을 넘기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돌아가다가 누군가가 한 명이 패스를 하고 나면은 그 사람은 더 이상 행동을 할 수 없고요. 그리고 누군가가 패스를 하고 나면 이제부터 다른 사람들은 한 번씩은 공짜로 턴을 진행할 수 있지만 그 다음부터 내 차례가 왔을 때 턴을 진행하려면 요 광기 토큰을 하나씩을 내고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싫으면 나도 패스를 해야 돼요. 그리고 가장 먼저 패스한 사람은 이렇게 선마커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자기 차례에 하는 행동 한 가지는 카드 한 장을 내는 건데요. 이렇게 손에 들고 있는 카드들 중에서 한 장을 사용하고 거기에 있는 액션을 사용하는 겁니다. 액션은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카드 액션을 실행할 때는 여러 가지 덩어리 중에서 한 가지 덩어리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요 액션을 선택하면 요 행동 하나를 할 수 있고요. 여기를 선택하면 요 행동과 요 행동 두 개를 다 할 수 있지만 보석, 그러니까 광기 토큰을 내야 하고요. 여기를 선택하면 역시 두 가지 행동을 다 할 수 있지만 이거는 낮에는 할 수 없고 밤 라운드에만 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아이콘들을 보면은 요 어택, 주먹에 있는 카드들은 여기에 있는 조사자들의 체력을 그만큼 낮춰줍니다. 그래서 조사자들의 체력을 깎아서 1에서 0까지 깎았다. 그럼 이 조사자는 죽게 돼요. 만약에 조사자들에게 광기 토큰이 붙어 있었다면 그 광기 토큰을 조사자가 죽으면서 내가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강화라는 행동이 있는데 이거는 조사자 한 명을 회복시키는 겁니다. 체력이 깎여져 있는 조사자를 이렇게 회복을 시키겠죠. 자, 이 게임에서 중요한 점은 여기에 있는 대부분의 행동들이 내 조사자에게도 적용할 수 있고 다른 사람의 조사자에게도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무브, 조사자를 원하는 칸만큼 이동한다. 이것도 역시 내 조사자를 이렇게 이동할 수도 있고 상대방의 조사자를 앞으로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초록색은 내 cultist, 빨간색은 상대방의 cultist인데요. 이런 식으로 초록색을 3개 제한다. 그러면 내 cultist 셋을 사용한다. 뭐라는 그런 뜻이고요. 자, 이런 카드는 상대방의 cultist를 둘 제거한다. 대신 내가 보석 하나를 내야 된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조사자 한 명을 즉시 제거한다. 라는 뜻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ritual이라는 거는요. 요 신카드 한 장을 손에 가져오는 건데 여기에 있는 비용을 내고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식을 한번 할 때마다 나에게는 신의 능력이 하나씩 생기는 거죠. 그리고 요거는 불토큰을 놓는 것, 제거하는 것. 불토큰은 이렇게 상대방에게 놓거나 나에게 놓을 수도 있고 이제 제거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불토큰이 있으면 게임 준비 단계에서 우리 cultist들이 죽게 돼요. 그리고 요거는 텐트를 설치한다. 그리고 텐트를 제거한다. 라는 건데, 텐트 설치는 보통 상대방에게 하는데요. 이렇게 텐트를 설치하면은 조사자들이 이 칸을 바로 들어갈 수가 없고요. 이 칸을 넘어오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조사자들이 더 빨리 상대방의 headquarter에 도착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 텐트는 아무 때나 내가 제거할 수 있는데요. 그 대신 두 개의 아무 보석 토큰이나 두 명의 cultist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카드 아래쪽에는 이렇게 특별한 행동들도 적혀 있고요. 이렇게 드로우 카드처럼 카드 한 장을 뽑아라. 또는 이렇게 액션이 적혀 있는데요. 액션이 있으면은 이번 차례에 액션을 한 번 더 할 수 있다 라는 뜻이에요. 사용한 카드는 버린 카드 더미로 가게 되고요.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자동으로 카드가 보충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메인 액션 외에 보너스로 할 수 있는 액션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아까 말했던 천막을 제거하는 액션, 그리고 신의 능력을 사용하는 액션이 있는데요. 내가 ritual 행동을 할 때 이렇게 파워카드에다가 내 말을 놓고 그 카드를 사오게 됩니다. 이렇게 내 말이 있으면은 내 이 말을 한번 눕혀서 여기에 있는 행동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는 다양한 행동들이 있는데요. 카드를 뽑거나 조사자를 공격한다거나 뭐 이런 행동들이 있고요. 낮 행동과 밤 행동이 다릅니다. 자, 이렇게 선마커가 태양 쪽을 향해 있으면 낮이고요. 달 쪽을 향해 있으면 밤인데 라운드 준비 단계 때 이걸 한번 돌려서 매 라운드마다 이번 라운드는 낮, 다음 라운드는 밤, 이렇게 낮과 밤이 계속해서 바뀌게 돼요. 자, 이렇게 광기 토큰을 하나 사용해서 특별한 액션을 할 수도 있는데요. 내 덱에서 카드를 한 장 가져오거나 또는 내 버린 카드 더미의 가장 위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내 덱 가장 아래로 이동시키거나 또는 요 신카드들 중에서 마음에 들지 않는 거 가장 위에 있는 카드를 이렇게 맨 아래로 되돌려 놓거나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턴에 한 번 자기 즉시 목표를 달성하면은 이 목표를 가져오고 새로운 목표를 꺼내 놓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신 액션을 쓴 상태에서 내가 다른 신의 ritual을 했다라고 하면은 그쪽으로 내 피규어를 옮기고 그 행동을 한 번 더 할 수 있게 되고요. 이렇게 한 번 누운 피규어는 이런 식으로 옮겨지기 전까지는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계속 누워있어요. 자, 이렇게 headquarter defense 단계가 끝나고 나면 조사자 단계가 나오는데요. 이 조사자 단계 때는 이 조사자들이 한꺼번에 다 한 칸씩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역시 이때 천막이 있다면 이렇게 이 천막을 넘어서 들어오게 되고요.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는 조사자는 headquarter로 쳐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공격력만큼 cultist 토큰을 잃어야 되고요. 이 조사자 토큰은 버린 조사자 더미로 넘어갑니다. 만약에 이렇게 해서 공격한 조사자 토큰 위에 이런 보석이 있었다. 그럼 이 보석은 내 거가 돼요. 그리고 이 시점에서 나의 버린 카드 더미에 있는 카드 3장마다 텐트 토큰을 하나를 설치해야 됩니다. 그리고 버린 카드 더미는 덱과 함께 다시 섞어서 더미로 들어가게 돼요. 자, 이렇게 한 라운드를 마치고 다음 라운드를 시작하게 되는데요. 아까 생략했던 라운드 준비 단계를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시간이 낮에서 밤으로 또는 밤에서 낮으로 바뀌고요. 자, 이렇게 불 토큰을 가지고 있다면 낮일 경우에는 불 토큰 하나당 cultist 한 명이 죽고요. 밤일 경우에는 불 토큰 하나당 cultist 두 명이 죽습니다. 자, 그리고 카드를 한 장 뽑아서 손으로 가져오고요. 모든 캐릭터 카드, 넘어져 있는 캐릭터 카드를 다 일으켜 세웁니다. 그리고 각자 3명의 조사자를 새로 내려놓는데요. 이렇게 기본 세팅이 아래로 내려오도록 내려놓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라운드를 계속해서 진행하다가 누군가 한 명의 cultist들이 전멸하고 나면 그 라운드까지만 진행하고 게임을 마치고요. 그때까지 남아있던 cultist들을 모두 뒤집어 이 cultist들의 숫자를 모두 더하고 이 cultist 토큰들의 합과 달성한 목표 카드들의 합을 합쳐서 가장 점수가 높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자, 이제 이 게임을 해보고 제가 느낀 점들을 조금 말해볼게요. 우선 난이도는 패밀리 전략 게임입니다. 겉보기에는 이렇게 박스도 크고 그리고 약간 eldritch horror 같은 느낌도 나고 그런데 실제로 게임을 들어가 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게임을 몇 가지 조금 해보신 분들이라면은 그 다음 단계로 해볼 만한 그런 게임일 정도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게임입니다. 그리고 component 같은 경우는 이게 프로토타입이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플레이어 피규어가 4개 들어있는데 이 피규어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테마는 상당히 널리 알려져 있는 크툴루 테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조사자들이 계속 공격을 하고 있는 이곳에 앉아있는 이 사람이 우리가 되는 거예요. 파워카드나 신카드에 있는 그림들이 굉장히 리얼하고 섬뜩할 정도로 잘 그려져 있어서 오히려 이런 거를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실제 게임으로 들어가면 디펜스 게임이 되기 때문에 테마에 몰입하게 된다라는 느낌은 별로 받지 못했어요. 전략성과 파티성 중에서는 전략성이 상당히 높고요. 자기 덱과 손패를 굉장히 잘 관리해야 하고요. 이 관리를 잘 못했을 경우에는 카드 수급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마냥 많이 쓴다고 해서 또 좋은 게 아닌 게 버린 카드 더미에 있는 카드 3장마다 천막이 하나씩 놓이기 때문에 이 천막 하나가 놓이는 게 굉장히 나에게는 큰 압박으로 다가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모로 핸드 관리와 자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석이 주는 추가 행동도 잘 활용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게임은 인터랙션이 상당히 강한 게임인데요. 상대방을 공격하는 조사자들을 회복시켜준다거나 그 조사자들을 앞으로 이동시킨다거나 또는 텐트를 놓아서 상대방을 압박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굉장히 상호작용이 상당히 강하게 일어나는 게임입니다. 리플레이성 요소를 살펴보면요. 매번 신카드 5장 중에 4장만 사용하는 것, 그리고 처음에 세팅할 때 세팅 값이 조금씩 다르다는 것, 그리고 처음에 자기 손에 들어오는 목표 카드가 다르다는 것, 요 정도가 되겠고요. 사실 그것보다 더 큰 리플레이성 요소는 상호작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뭔가 서로 딴지 걸고 내가 이제 공격을 해서 저 사람을 무너뜨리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리플레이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크툴루 Call of Madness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보시고 관심이 좀 생기셨다면 킥스타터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스트레치 골로 1인플 룰이 제공된다고 하는데 아마도 쉽게 달성될 수 있는 구간에다가 넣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크툴루 테마를 좋아하신다면 혼자서도 플레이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